하나님의 도우심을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는가. 하나님의 도우심도 있지만 이 사람들을 보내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돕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참 놀랍죠. 오늘도 하나님이 여전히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일하고자 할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돕는 자들을 보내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자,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그를 돕고 또 돕는 자들을 보내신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12장 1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시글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 블레셋, 이 가드 왕이죠. 아기스가 다스리던 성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이곳에서 1년 4개월을 여기서 머물고 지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도망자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다윗을 돕기 위해서 이제 다윗에게 온 용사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하게 다윗을 돕는다라는 측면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이 하나님의 뜻, 이것을 우리가 좀 봐야 돼요. 보시면 2절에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이 사울의 동족, 이 사울의 동족인데 어떻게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글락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리고 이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갓사람 중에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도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쏘는 자라. 그런데 이들이 올 때 그냥 올 수 있었던 게 아닙니다. 15절에 보면 정월에 요단강 물이 언덕에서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레바논 산지의 눈이 녹습니다. 이게 정월이 태양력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3월, 4월 정도에 해당되는데, 이때는 이 레바논 산지에 눈이 녹아요. 그래서 요단 강물이 막 범람하곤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갓지파 사람들이 이 위험을 무릅쓴 거예요. 그러니까 요단 강물이 막 요동치면 생명을 담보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그 위험을 무릅쓰고 요단강을 건넌 것입니다. 왜 그랬겠어요? 다윗 한 사람? 아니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고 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이 다윗에게 와요. 어떻게 보면 광야에 있는, 이찬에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라고 이야기합니다. 망명자요 도망자에 불과했던 다윗에게 그렇게 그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시글락에 있을 때, 그리고 그 광야에 있을 때 이 다윗을 찾으러 오는 이런 사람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마음을 다하고 그리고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자들을 하나님이 돕게 하기 위해서 또 돕는 자들을 하나님이 보내시죠. 협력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을 보게 돼요. 16절에 보시면 우리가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이 여기서 베냐민과 유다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울의 군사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다윗에게 이제 투항하러 온 거예요. 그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세요. 그때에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 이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요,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그들이 본 거예요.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해결의 방법이 없죠. 다윗은 의심하고 그들은 다윗에게 투항하고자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사람의 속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때 성령이 이 문제를 해결하세요. 그래서 아마새를 감싸고 그리고 그 속에 감동을 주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선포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증거 삼았어요. 성령이 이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구약 속에서 성령의 일하심이 여기서 보이죠? 이 부분 속에서 다윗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하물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자 하실 때 왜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없겠어요? 우리가 이 도우시는 하나님, 오늘 이 도우시는 하나님이 돕는 자들을 보내시는 하나님이신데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강권하심이 우리 가운데 왜 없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인도하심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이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오는 일이 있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믿지 못해서 이제 전쟁터에서 돌아가라. 그래서 우리가 위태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제 돕지 못하게 하고 이제 돌아왔더니 돌아왔는데 이 보니까 자신의 이 동네, 그러니까 자신이 있었던 바로 그곳에서 이 아말렉 족속의 이 부하들이 가족을 사로잡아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말렉 족속이 지금 다윗과 그리고 다윗의 부하들의 가족을 다 사로잡아 간 거예요. 그럴 때 이 다윗이 <clears throat> 부하들을 거느리고 추적해서 가족을 찾아야 되지 않겠어요? 아말렉의 도둑들을 치고 가족들을 데려왔을 때 이때 도운 게 이 므낫세 지파였어요. 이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무리가 21절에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예요. 그때 필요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돕는 자들을 이렇게 시기적절하게 보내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는가? 하나님의 도우심도 있지만 이 사람들을 보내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돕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참 놀랍죠? 오늘도 하나님이 여전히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일하고자 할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돕는 자들을 보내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자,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그를 돕고 또 돕는 자들을 보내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다. 그래서 도우러 나온 거예요. 이 사울의 나라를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다윗에게 돌리고자, 다윗을 통해서 이 사울의 나라가 이제 다윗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울이 자신의 나라로 만들었던 거잖아요. 이것을 다윗에게 돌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 그들이 뜻을 모은 거예요. 그냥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렇게 그들이 모임으로 인해서 40절에 보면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 스불론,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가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이제 이 다윗이 이 잔치를 벌여요. 그래서 이 잔치를 그가 벌이는 가운데서 이 헤브론에서 이제 왕위에 오르거든요. 이제 왕위에 오르고 그런 다음에 사흘 동안 연회를 열어요. 그랬더니 이 북쪽과 남쪽의 12지파의 용사들이 정말 이 충성된 마음으로 이 다윗에게 나왔잖아요. 그들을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함께 기뻐하기 위해서 이 잔치를 벌입니다. 그럴 때 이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어요. 밀가루와 과자, 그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 포도주, 기름, 소와 양이 많이 가져왔으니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었더라. 자발적으로 그냥 그들이 이렇게 다윗에게로 다 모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사울 왕을 보십시오. 자신의 힘으로, 권력으로, 그리고 그 자신의 가지고 있는 그 알량한 군사력으로 억지로 묶어놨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럴 힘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자발적으로 막 모인 이런 한마음이 되어서 모였던 그들 속에서는 기쁨이 가득했어요. 큰 잔치가 있었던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돕고자 하실 때 돕는 자들을 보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이 분명한 마음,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상황에 흔들리지 않도록, 때때로 우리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지만 동행자도 지지자도 돕는 자도 없어요. 그렇게 실망스러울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 길을 우직하게 가다 보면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과 그 뜻을 같이 하는 이런 자들을 만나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 뜻을 우리가 같이 하는 자들의 그 마음을 모아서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내시죠. 만나게 하시죠. 함께하게 하시죠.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 기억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도 없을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가는 중에도 동행자, 지지자, 협력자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함께 돕는 자들이 없을 때, 그럴 때 그때가 바로 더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나아갈 때인 것을 기억하고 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 또 돕는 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